손자까지 팔아서 내 돈을 긁어먹겠다고? 그날 내 속이 뒤집혔어요. 며느리 내쫓은 그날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세요. 그 애가 내 집에 들어온 날부터 뭔가 수상했죠. 일흔둘, 평생 장사로 번 돈 한 푼 두 푼 모아서 아들 대학 보냈죠. 며느리? 겉으론 웃지만 속으론 칼을 품은 여자죠.
어머니, 전 어머니 같은 시어머니가 되고 싶어요. 어머니, 얘가 유치원 가려면 학원비가 좀 필요해서요.
그렇게 준 돈이 몇 번이었는지 몰라요. 근데요, 카드값, 명품 가방, 그게 손자 교육비입니까? 참, 간도 크죠. 아들은 모른 척했어요.
엄마, 그냥 이해해. 요즘 애들 다 그래.
그래서 참았죠. 하지만 속으론 하루에도 열두 번씩 부글부글 끓었어요. 그래도 손자만은 다치게 하지 말자. 그 마음 하나로 버텼죠. 그런데 그날 부엌에서 며느리가 한 말을 똑똑히 들었어요.
이제 저 늙은이 돈만 받으면 끝이야.
순간 손에 들고 있던 컵을 떨어뜨렸어요. 십 년 넘게 참고 산 내가 그 한마디에 다 박살냈습니다. 그래, 돈이 그렇게 좋냐? 그럼 진짜 돈 맛을 보여줄게.
어머니, 아니 아니 잘못 들은 거예요.
다음 날 변호사를 불러서 유언장 싹 다 새로 썼죠. 며느리가 울상으로 찾아왔어요.
어머니, 손자 생각은 안 하세요?
손자, 감히 애 팔아서 시어머니 돈 뜯을 생각을 해?
어머니, 너무하세요.
너무한 건 너지? 너한테 단 한 푼도 안 남긴다. 그 유언장에 네 이름은 없다. 네 아들 이름도 없어. 알겠냐? 그날 밤 아들이 내 방에 들어오더니
엄마, 사실 나 다 알고 있었어. 그 사람, 애초부터 엄마 유산만 노리고 결혼했어.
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. 그럼 왜 이제 말했어?
증거 모으느라요.
아들이 서류 뭉치를 내밀었죠.
이혼 서류 다 준비됐어요. 엄마 유언장 바꾸신 날, 나도 끝낼 생각이었어요.
그날 우리 모자는 같은 마음으로 한 여자를 쫓아냈습니다. 이젠 돈보다 무서운 게 사람 마음이라는 걸 알았죠. 어느 날 손자가 전화가 와서는
할머니, 엄마가 유산 달라고 전화하라는데 유산이 뭐야?
이제 남이 된 며느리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. 이렇게 남이 걸 탐내는 순간 다 잃는 게 유산이야. 욕심으로 얻는 건 유산이 아니라 벌이란다. 여러분이라면 며느리 그냥 두셨겠어요?
바람이 묻다엔 이런 통쾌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